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오랜만에 라틴어 같이 해석해 볼게요. 오늘 같이 해석할 작품은 베르길리우스의 아이네이스입니다. 제가 1권부터 12권으로 이루어졌다고 얘기했었잖아요. 근데 이제 오늘은 그 중에서도 4권, 4권의 238번부터입니다. 지금 이렇게 이게 서사시이기 때문에 hexameter라는 유금보에 맞춰서 이렇게 행이 나눠져 있어요. 근데 중요한 건 아니고요. 제가 이제 인터넷 사이트에서 가져오다 보니까 이렇게 딸려왔는데 전부 다 해석하진 못하고 굉장히 양이 너무 많기 때문에 오늘은 여기 앞에 포르탄까지 해석을 해보겠습니다. 4권의 내용을 대충 줄거리를 말씀드리자면 트로이 전쟁이 끝나고 아이네아스가 자기 일행들과 함께 카르타고로 오게 돼요. 그래서 카르타고의 여왕 디도를 만나게 됩니다. 근데 이제 그 디도 여왕이랑 사랑에 빠져서 여기 정착해 있었거든요. 그런데 제우스 신이 아이네아스는 이제 다른 곳으로 가서 새로 건설할 나라를 찾아야 한다라고 얘기하면서 전령의 신 헤르메스를 불러가지고 명령을 합니다. 이 얘기를 쟤한테 전해라. 아이네아스에게 전해라. 그래서 전령의 신 헤르메스가 제우스의 명을 듣고 이걸 전달하러 가는 상황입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간단하게 짧은 한 문장만 같이 해석을 해볼게요. 자, 보시면 ille부터 해석을 해볼게요. Ille, 지시대명사죠. 그래서 뭐 그, 그녀, 그것인데 여기서는 전령의 신 헤르메스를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가, 그 헤르메스가 라고 해석합니다. 그리고 동사 먼저 찾아보면 parabat. 그리고 하나 더 있죠. 동사 원형, 부정사로 온 parere가 있고 우선 imperio 여기 Doppelpunkt 저기 세미콜론까지 끊어서 한번 해볼게요. 보시면 그 자가 parabat은 준비하다라는 뜻이거든요. 원형은 parare. 그래서 준비하다. 그리고 parere는 복종하다 라는 뜻입니다. 복종하다, 뭐 받들다. 보시면 patris, 어디서 들어본 말이죠. Pater가 원형이고 patris가 저기 아버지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얘가 인격이에요. Patris가 인격입니다. 그리고 magni. 자, 많이 했었죠. Magnus, aum. 그래서 큰이란 뜻의 형용사입니다. 자, 둘 다 인격으로 쓰였죠. 그쵸? 그럼 이렇게 묶어줄게요. 이거 왜 인격으로 쓰였는지는 아시겠죠? 자, patris가 지금 인격이기 때문에 여기 patris, 그리고 magnus aum, magnus magni. Magnus가 일격 남성, 그리고 magna가 일격 여성, 그리고 magnum이 일격 중성. 그럼 이제 인격은 남성에서는 magni가 되겠죠. 그리고 여성이었으면 magnae가 될 거고. 자, 이 정도는 아시겠죠? 이제 다들 아실 것 같아요. 그래서 magni, 그래서 아버지, 큰, 그래서 큰아버지. 여기서는 뭐 위대한 아버지, 뭐 전능하신 아버지, 뭐 이렇게 해석합니다. 제우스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전령의 신 그 헤르메스가 여기서는 헤르메스.
그래서 전능의 신 헤르메스가 준비했다. 뭘 준비했냐면 imperio. 자, 원형은 imperium. Imperium. 그리고 이제 중성형 명사예요. 그래서 명령이란 뜻입니다. 명령인데 무슨 명령이냐? 전능하신 아버지의 명령. 그래서 전능하신 아버지의 명령을 받들 준비를 했다. 그리고 계속 보면 et primum pedibus talaria nectit aurea. 자, 여기까지 쉼표 있는 데까지 aurea까지 끊고 보면 동사 nectit. 딱 봐도 이제 3인칭 단수인 거 아시죠? 지금 tit으로 끝났잖아요. 그리고 계속 이제 주어는 앞에서 말했던 ille, 헤르메스인 거예요. 자, primum은 부사고요. 맨 처음에 혹은 뭐 제일 먼저, 우선 이런 뜻이에요. 우선, 뭐 제일 처음에, 뭐 맨 처음에 이런 뜻입니다. 그리고 보시면 pedibus, 지금 ibus로 끝났으니까 이제 라틴어 어느 정도 공부하셨으면 3격 혹은 5격 복수라는 거 아실 수 있겠죠. 자, 원형은 pes입니다. Pes, pedis 그리고 masculine. 자, 뜻은 발이란 뜻이에요. 발. 그럼 여기서는 지금 복수 3격 혹은 5격으로 쓰였으니까 뭐 발들이라는 복수형이 되겠죠. 그리고 talaria 보시면 talaria, talarium 그리고 neutrum. 자, 날개 달린 신발이란 뜻입니다. 날개 달린 신발. 근데 지금 보시면 talaria로 끝났고 지금 이격이 um으로 왔어요. 그럼 요거 이격 복수 아닌가요? 이렇게 생각하실 거잖아요. 맞아요. 이격 복수예요. 지금 여기는 이 명사 자체가 이제 복수로 쓰인 거예요. 그래서 neutrum이면서 복수형이다. 복수형이다. 그래서 신발들이 되겠죠. 자, 신발들. 보시면 그리고 지금 nectere, 원형은 nectere고요. 묶다, 연결하다 이런 뜻이에요. 묶다 혹은 연결하다. 자, 그래서 보면 우선 맨 처음에 우선 그가, 그러니까 헤르메스가 묶었대요. 뭘 묶었냐 하면 발에, 자신의 발에, pedibus, 자신의 발에 날개 달린 신발들을 묶었다. 날개 달린 신발들. 여기서 1격 아니면 4격이잖아요. neutrum a로 끝났으면 1격 아니면 4격인데 당연히 4격이겠죠. 왜냐면 이 문장에서 지금 주어는 계속 헤르메스잖아요. 그래서 지금 nectit 안에 생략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1격은 될 수가 없죠. 그래서 4격 accusative로 쓰인 겁니다. 그래서 근데 지금 뒤에 aurea가 왔어요. Aureus aum 형용사죠. 자, 금으로 된 이란 뜻이에요. 금으로 된. 자, a로 끝났어요. 그럼 얘 뭐예요? 지금 talaria를 꾸며주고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 금으로 된 날개 달린 신발들이라고 해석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다시 et부터 해석하자면 그리고 맨 처음 그는 자신의 발에 금으로 된 날개 달린 신발들을 묶었다라고 해석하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여기 잠깐 지울게요. 자, 쉼표 와 있고 지금 quae 왔어요. 자, 그럼 quae 보면 뭐예요? 요거 관계 대명사잖아요. 관계 대명사. 얘가 지금 talaria aurea를 수식해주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 날개 달린 신발들, 금으로 된 날개 달린 신발들. 근데 어떤 금으로 된 날개 달린 신발들이냐. 그래서 이제 지금 여기 이 quae부터 여기 portam까지 금으로 된 날개 달린 신발들에 대해서 설명을 해줍니다. 자, 보시면 자, 동사 관계 대명사 부문장 안에 있는 동사니까 제가 파란색으로 표시할게요. 자, 원형은 portare, 뭐 이끌다, 뭐 운반하다, 데려가다, 뭐 이런 뜻이에요. 그리고 지금 여기 뭐가 있었는데 지금 여기 sive 그리고 seu, sive, seu 요거는 A든지 B든지 뭐뭐든지 뭐뭐든지 무엇이든지 무엇이든지. 자, 보시면 quae로 관계대명사 받았고, 자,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관계절입니다. 부문장. 그래서 sublimem이라고 나와 있어요. Sublimem은 형용사고요. 살짝 키울게요. Sublimis 그리고 sublimis, sublime 해가지고 높은이란 뜻이거든요. 높은이란 뜻이고 지금 mem으로 끝났으니까 사격 accusative겠죠. 그리고 singula일 거예요. 자, alis. 자, 원형은 ala예요. Ala 그리고 a declination 그 아변화하는 명사이고 여성형이다. 뜻은 날개라는 뜻입니다. 날개. 그리고 aequora 요거는 그 바다라는 뜻인데요. Aequor, aequoris neutrum 그래서 바다라는 뜻입니다. 바다. 그리고 supra 얘는 전치사에서 어디 위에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항상 accusative가 옵니다. 그리고 terram 땅이란 뜻이에요. Terra, terra의 feminine 그래서 땅이란 뜻이고, 자, rapido 한번 볼게요. Rapido는 그 rapidus aum 뭐 거친 이런 뜻이에요. 거친, 급격한 이런 뜻의 형용사이고 pariter 얘는 부사예요. 그래서 뭐 동시에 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cum은 우리 이제 잘 다들 알고 계시죠? 전치사고 항상 오격이 온다고 했어요. Ablativ. 그래서 오격, 탈격이 와야 된다. 그리고 flamine 그 바람이란 뜻이거든요. 근데 flamen, flaminis 그리고 neutrum 바람 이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자, 보면 자, 여기서 지금 그 portant 지금 ente로 끝났잖아요. 그럼 복수형이잖아요. 왜 복수형이겠어요? 지금 quae가 복수형이죠. Quae가 neutrum 복수예요. 왜 neutrum 복수냐? 지금 talaria aurea에 연결돼 있기 때문에. 지금 talaria가 계속 사격 복수였잖아요. 지금 신발들이라고 제가 여기 친절하게 써줬잖아요. 신발들. 그래서 금으로 된 날개 달린 신발들. 그래서 그걸 수식해주니까 얘도 neutrum 복수로 왔다. 그래서 얘 지금 날개 달린 신발들에 대한 동사니까 복수형으로 왔습니다. 자, 보시면 sublimem 높은, 그리고 alis 날개. 자, 여기까지는 조금 긴가민가해요. 그러면 우리 sive를 먼저 해석해 봅시다. Sive는 제가 아까 여기 써놨죠. 뭐뭐든지 뭐뭐든지. 그래서 aequora 바다, 바다. 지금 aequora가 바다라고 쓰인 거거든요. 그래서 얘가 사격이에요. 그래서 바다 위든지, 바다 위든지 혹은 terram 땅 위든지. 그래서 요렇게 묶어줄게요. 요렇게, 요렇게. 잠깐만. Sive까지 요렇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요렇게 덩어리를 묶어주면 좀 더 해석하기가 편하겠죠. 그래서 이 supra가 accusative랑 같이 와야 되는 전치사잖아요. 그래서 aequora도 지금 사격으로 왔고 terram도 사격으로 왔습니다. 그래서 땅 위든지 바다 위든지, 그리고 거친 바람. Cum함은 제가 이 ablative가 와야 되는 전치사라고 했잖아요. 근데 flamine가 지금 ablative로 왔어요. 근데 이 rapido도 ablative거든요. 근데 제가 말했죠. 라틴어에는 어순이 없다고. 그래서 지금 억울하실 수도 있어요. 아니, cum이랑 같이 쓸 거면 rapido를 cum 옆에 써주던지 아니면 flamine 뒤에 써주던지 왜 이렇게 불친절하게 썼냐라고 하시면 저한테 따지시면 안 돼요. 제가 쓴 게 아니기 때문에. 라틴어에는 이런 상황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짝입니다. 요렇게 얘네끼리 짝꿍이에요. 그래서 cum rapido flamine. 그래서 거친 바람, 동시에 거친 바람. 자, 보시면 여기 앞으로 와서 다시 보시면 자, sublimem하고 alis가 남았죠. 여기서 alis는 무엇과 함께라는 뜻이에요. 무엇과 함께.
항상 그 전치사가 항상 같이 오는 거 아니에요. 원래 cum이 무엇과 함께라는 뜻인데 그걸 생략해서 쓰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만 왔어도 그냥 아, 오격으로 쓰였으니까 여기서 alis는 지금 오격, ablative예요. 탈격. 그래서 전치사가 없어도 무엇과 함께라고 해석할 수 있다. 그래서 날개와 함께, 자, 그 신발들은 날개와 함께, 앞에서 우리 계속 talaria 신발 얘기했잖아요. 날개 달린 신발. 그래서 그 신발, 금으로 된 신발들은 날개와 함께 높이 바다 위던지 땅 위던지 동시에 거친 바람과 함께 운반할 수 있다. 그러니까 그를 여기서는 그 헤르메스예요. 이 신발들이 헤르메스. 그래서 지금 여기 조금 요 sublimem이 해석하기 어려우셨을 수도 있는데 그 헤르메스를 포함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 사격 있거든요. 그래서 그를 높이, 그를이잖아요. 그를 사격이잖아요. 그가, 그의, 그에게, 그를, 그래서 사격. 그래서 그를 높이 바다 위든지 땅 위든지 거친 바람과 함께 동시에 데려다 줄 수 있다라는 뜻입니다. 이해되셨나요? 그래서 이 신발들이 날개와 함께 하늘 위던 땅 위던, 이제 하늘 위던지 땅 위던지 그 높이 날개와 함께 그를 데려다 줄 수 있는 금으로 된 황금 신발이라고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같이 베르길리우스의 아이네이스, sorry, 이게 책 이름은 아이네이스고요. 그 주인공 이름은 아이네아스입니다. 네, 좀 이제 헷갈리죠? 네, 그래서 오늘 이렇게 4권의 238번부터 241번까지 같이 해석을 해봤어요. 어떠셨나요? 쉬운 문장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이게 좀 문장이 길어져서 쉽진 않았지만 그렇다고 또 어려운 것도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